오늘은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바이낸스 거래소 가입 방법에 대해 오 분이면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자세히 설명해 보았습니다. 가입 순서는 바이낸스 가입, 신원인증, 보안인증 순서로 진행되며 거래 수수료 할인 방법도 아주 간단하니 영상 보면서 따라해 보세요. 가입에 앞서서 바이낸스 앱을 설치해주세요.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 갤럭시를 사용하시는 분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바이낸스 어플을 설치 바랍니다. 바이낸스 가입의 첫 번째 순서는 가입하기입니다. 바이낸스 어플을 설치 후 앱을 실행하셨다면 처음 순서는 초급자와 상급자 선택을 해야 합니다. 초보자는 레버리지가 다섯 배로 제한되며 숙련자는 레버리지를 제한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숙련자로 설정해 주셔야 최대 레버리지 사용이 가능하며 바이낸스 모든 기능들이 사용 가능해집니다. 바이낸스에서 알림을 보내도록 허용을 클릭해 주세요. 이유는 매매 체결 알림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안정성과 보안 유지를 하기 위해 쿠키 사용은 모두 허용을 클릭합니다. 바이낸스 서비스 약관과 개인정보 보호 정책에 동의를 체크해 주시고 이메일 주소 또는 폰번호를 입력합니다. 보통은 자주 사용하는 이메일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Next를 클릭해 주세요. 다음으로 인증코드를 입력하라는 창이 나오는데요. 조금 전 입력하였던 이메일 주소로 가셔서 편지함에 바이낸스에서 보내준 인증코드를 입력해줍니다. 그리고 Next를 클릭해주세요. 이번에는 패스워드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입력 조건은 여덟 글자 이상, 한 개 이상의 숫자, 한 개 이상의 대문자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Next를 클릭해주세요. 다음으로 초대한 사람이 있냐는 질문입니다. Yes를 클릭합니다. Referral 아이디 등록 시 현물거래 수수료 이십 퍼센트, 선물거래 수수료 십 퍼센트로 최대 수수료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에이치 일 에프 제트 큐 와이 영을 입력해주세요. 이 referral 아이디는 바이낸스에 정식 등록된 아이디이니 안심하고 입력하세요. 그리고 Next를 클릭해주세요. 바이낸스 가입의 두 번째 순서는 신원 인증입니다. 자신의 신분을 인증할 신분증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Continue를 클릭합니다. 다음으로 신분증을 지금 촬영할 건지 저장된 사진을 업로드할 건지 묻습니다. Take Picture를 선택하고 Continue를 클릭합니다. 이유는 업로드된 사진을 올리면 인식이 잘못되면 이십사 시간 이상 검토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신분증 사진 촬영 중 Flip the document란 말이 나오면 신분증을 뒤집어 달라는 말입니다. 신분증을 체크하는 중입니다. 기다리지 말고 Continue를 클릭합니다.
이제 신분증과 대조할 실제 본인 사진을 촬영합니다. 촬영 전 주의사항은 충분히 밝고 조명이 잘 들어오는 곳에서 안경과 마스크 그리고 모자 착용 없이 촬영해주세요. 카메라 창으로 전환되면 모션 동작 지시에 따라 움직여주세요. 다음으로 신분증 정보 확인이 필요합니다. 신분증을 촬영했기 때문에 자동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별다른 입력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혹시 자동 기록이 되지 않는다거나 수정할 부분은 직접 입력해주세요. 한글로 적어도 무관합니다. 기록이 완료되었다면 컨펌을 클릭합니다. 이제 신원 인증은 검토만 기다리면 됩니다. 검토 시간은 보통 오 분에서 십 분 사이에 끝나며 길게는 한 시간 정도 검토가 지연될 수도 있습니다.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기다리셨다면 계정 인증이 완료되었다는 창이 나옵니다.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기다리기가 지루하다면 바이낸스에 들어가셔서 보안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바이낸스 가입의 세 번째 순서는 보안 설정하기입니다. 신원 인증될 동안 Go to 홈페이지로 들어오셨다면 이제부터는 보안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좌측 상단의 바이낸스 로고를 클릭합니다. 다음으로 캐릭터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시큐리티를 클릭해줍니다. Authenticator 앱을 클릭합니다. 이유는 제일 보안성이 높습니다. 다음 창이 열리면 Enable을 클릭합니다. 이메일 인증을 한 번 더 해줍니다. 가입한 이메일로 가서 바이낸스에서 보내준 코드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Submit를 클릭해주세요. 이 창에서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이유는 먼저 구글 오티피를 설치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 갤럭시를 사용하시는 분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구글 오티피를 검색합니다. 그리고 구글 Authenticator를 설치하여 열기를 합니다. 구글 오티피 앱이 열렸다면 시작하기를 클릭하세요. 다음으로 코드 추가를 클릭하세요. 그리고 설정키 입력을 클릭하세요. 구글 오티피 앱에서 설정키 입력을 클릭하셨다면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순서대로 따라하세요. 구글 오티피 앱에서 계정 이름을 바이낸스로 입력하세요. 바이낸스 앱으로 가셔서 키번호 카피를 클릭하세요. 구글 오티피 앱으로 다시 가셔서 붙여넣기 하세요. 구글 오티피 앱에서 추가를 클릭하세요. 바이낸스 앱으로 가셔서 넥스트를 클릭하세요. 구글 오티피 앱으로 다시 가셔서 번호를 카피해서 바이낸스 앱에서 Paste를 클릭해주세요. 바이낸스 앱에서 마지막으로 Submit를 클릭하세요. 이제 왼쪽 상단에 뒤로 가기를 클릭하세요. Authenticator 앱이 활성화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체크가 되어 있다면 보안 설정이 완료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신원 인증이 완료되었는지 보려면 바이낸스 메인 화면에서 왼쪽 상단에 바이낸스 로고를 클릭합니다.
동그라미 친 글자가 pending에서 verified로 바뀌었다면 이제부터는 입금, 출금, 선물거래까지 할 수 있는 완벽한 계정이 됩니다. 지금까지 바이낸스 가입부터 신원인증 그리고 보안 설정까지 완벽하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 가입을 축하드리며 성공 투자를 응원하겠습니다.